지금 성우로 활동하고 계시죠?
오, 그래요?
어, 우리 김고양님.
Groove, groove, keep on grooving, don't you stop, come on, keep it moving. Time is now and I feel alright. I've been waiting all week and tonight's the night.
Do you need no, 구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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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어려워, 영어는.
Rock the beat, can you feel the heat? If you want some more, get off your seat. Groove, groove, keep on grooving, don't stop, keep it moving.
어, 잘생겼어.
그 사실을 처음 나 알게 됐을 땐 너무도 큰 충격이었어. 아무나 대체 떠난 게 뭐야, 날 버리고 갈 만큼 대단한 거니. 누군지 한번 보고 싶어.
황, 황. 한번 보고 싶어.
그냥 나 몰래 만날 때마다 한 번 더 죄책감 같은 건 없었니. 내게 이럴 수는 없는 거야. 정말 나쁜 사람. 네가 나가줘 내 맘속에서 나 혼자 널 지워내기가 힘들어. 차마 내가 먼저 너를 떠날 수 없으니.
삼 집 타이틀곡 패션 이후로 활동했던 노래가 파란인데 이 노래는 활동 예정이 없었는데 팬들의 요청으로 후속곡이 됐대요.
아, 저도 코요태 형 누나들 노래 중에 이 노래 가장 좋아합니다. 이 화음 부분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 네. 자, 신지 씨는 솔로로 활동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맞아.
부담감을 엄청 느껴서 무대 공포증까지 생겼었대요.
그러니까요. 그때 이제 솔로나 걸그룹으로 만약 데뷔를 했다면 내가 이 자리에 없었을 거라면서 이제 멤버들을 굉장히 찾았었죠.
음. 네.
우리 코요태 파란이 이 위예요.
아, 정말 파란을 일으켰죠. 이...
최장수 혼성그룹.
네. 코요태는 구십팔 년에 데뷔한 후에 멤버 교체가 정말 많았던 그룹이에요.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신지 씨는 또 원년 멤버로서 꾸준하게 자리를 지키고 계시고요.
음. 이 노래로 코요태가 첫 일 위를 수상하게 된대요.
아, 처음이에요?
허, 난 당연히 순정 때 받은 것 같은데, 와.
네, 순정 그렇게 인기가 많았는데.
그래, 그때는 완전 다 죽음의 조였다니까.
야, 진짜 중요해졌다.
어. 오, 포지션 I love you.
누가 될지.
아, 코요태
아,
오, 정말 근소한 차이였어요. 어, 뒤에 장훈 형님.
오, 장훈이 형. 오, 신화 형들도 있고.
너무 기뻐하네요.
엄마 아빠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사장님, 그리고 이사님, 그리고 우리 매니저 오빠들, 그리고 오늘 너무 많이 와주신 팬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구 오빠랑 종민이 오빠 너무 고마워요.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진짜 막내 동생 같다.
아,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김구영은 성우로 또 멋지게 활약 중이시죠.
그러니까 씨에프에도 목소리 엄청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새로운 맛의 모험으로
어, 이거 김구 씨가 하신 거예요?
바다의 맛 통새우, 육지의 맛 순살고기, 슈림프와 비프 두 가지 맛을 한 입에. 현실은 훨씬 더 무섭습니다. 담배 끝은 질병입니다.
아, 아니 김희철 씨는 뭐 내레이션 했던 적 있지 않아요? 더빙이었나? 애니메이션?
저 어, 애니메이션 했었고요.
응, 그죠, 그죠.
어떻게 알아?
어, 나 우연히 뭐 보다가 오빠가 한 거 본 거 같아요.
제가 최근에 한 게 작년에 이제 나만 없어 고양이라는 영화에 고양이 역할을 했었고,
맞아, 맞아, 맞아.
사랑. 그녀는 나를 사랑이라 불렀다. 이제 내가 나설 차례가 된 것 같군.
그리고 이천칠 년도에 엘빈과 슈퍼밴드라고 다람쥐 세 마리 나오는 거 있어요.
어? 그거 했어요?
어, 거기서 이제 야야야 뭐야 이런 목소리 있거든요. 더빙 되게 힘들어. 야, 나도 쑥스럽다. <laughs>
어, 뭐야?
스웨터도 짜주고 먹여주고. 내 선물부터 봐요. 클린 나침반이에요?
아니, 그거 사람들이 엄청 잘했다고 칭찬이 많더라고요. 왜 이런 거, 이런 거 부끄러워해?
맞아요. 저도 그런 얘기 좀 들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네. <laughs> 이런 거 부끄러워해요.
자, 코요태 파란 구십 년대 싹쓰리 혼성그룹 히트송 이 위였습니다. 잠깐, 지금 이 팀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어, 어떤 팀, 어떤 팀? 어떤 팀이요?
자, 힌트 줄게요.
네. 잠을 자요. 슬립. 자, 자자!
아, 그렇지.
자자! 버스 안에서!
어, 그 노래 알아요?
알죠, 알죠, 알죠.
어, 자자 버스 안에서 한번.
아니야, 난 괜찮아.
아, 아. 제, 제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그녀는 너무 지적이야. 그녀는 너무 매력있고 그녀는 나를 병들게 해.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
이땐 이런 안무 해줘요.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곤 해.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 어떤 말도 붙일 자신이 없어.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가지마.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까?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
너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여자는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올려, 올려, 올려.
이렇게.
지금
네?
넌 너무 이상적이야 이게 아니라 넌 너무 이상적이야 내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여자는 없어. 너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넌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여자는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자, 우리 구십 년대 싹쓰리 혼성그룹 히트송 일 위는 무엇일까요? 어, 너이길원했던이유. 재훈이 형 진짜 잘생겼어.
어, 이 노래가 아, 일집 노래라 내가 잘 기억 못하는구나.
야, 코러스도 잘 들어야 돼.
너이길 원했던 이유 이젠 아파했던 모습 서로 위로해줄 수 있는 친구를 원한 거야. 너는 모르고 있잖아 너이길 원한 이유. 이를 이를 저 저 모든 기억들을 되돌려보고 있어. 나는 뭐? 떠올리는 너를 늘 안타까운 지난 날들.
엇박자 엄청 많이 나온다.
몸부림에 나를 헤매고 있는 거야.
붉게 물든 저녁 하늘이 주위를 감싸
너무 잘생겼지?
아주 오래전에 느꼈던 순간을 생각했지.
청춘 스타 같다.
난 너를 보내고 놓치고 싶지 않아. 주는 것이 더 행복이라는 말을
나 스스로를 위로하려 했던 거야. 하지만 이제 널 떠나보내기로 했어. 내 옆에서 웃지 않던 너 이제 널 더 이상 바라볼 내 태엄에 나를 보낼 자신이 없어.
예.
언제나 그런 한숨 섞인 목소리로 내게 속삭이며 허전한 마음 한 구석에 묻어둔 널
이젠 잊고 싶어. 맘속에 가득 남겨진
너의 미소가 한순간의 짧은 꿈처럼 조금씩 사라져갔어.
너무 날렵하고 잘생겨서 눈을 뗄 수가 없다.
언제나 그런 한숨 섞인 목소리로 내게 속삭이며 허전한 마음 한구석에 묻어둔 너 이젠 잊고 싶어. 내 맘속에 가득 남겨진 너의 미소가 한순간의 짧은 꿈처럼 조금씩 사라져갔어.
사실 뭐 쿨 요 사인조 댄스 그룹으로 데뷔했던 쿨의 시작을 알린 곳인데 십 위부터 일 위까지 다 쿨곡으로 할 수 있을 만큼 혼성 그룹의 진짜 최고, 그리고 정말 장기간 활동했고 많은 히트곡들을 냈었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여름 대표 그룹 하면 떠오르는 쿨의 이미지와는 저 당시에는 완전 다르네요.
근데 이때는 힙합 느낌이 강했고 제가 처음에 이거 잘 들으랬잖아요. 와, 사비 사비야! 야, 나도 너랑 다를 게 없다.
<laughs> 이렇게.
<laughs> 이 파트가 인순이 누나입니다.
어머, 진짜요?
네, 인순이 누님이에요. 이 부분.
아, 딱 알고 들으니까 인순 선생님 목소리가 있구나.
사비야 사비야!
이때 유채영 씨가 파격적인 스타일을 선보였잖아요.
삭발.
네, 어, 삭발 스타일하면 좀 반항적인 이미지로 보일 수 있는데 유채영 씨는 과묵하게 춤추는 모습 때문인지 좀 신비스럽다, 쿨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릴 때부터 친구였던 이재훈 형의 권유로 유채영 누나가 이제 쿨 멤버로 합류하게 됐는데 파트는 별로 없는데 진짜 어머 저거 가발이야 진짜 민 거야 할 정도로 굉장히 모든 시선을 다 끌었었죠.
네, 당시 유채영 씨의 삭발 헤어스타일이 여학생들 사이에서 인기 폭발이었대요.
음.
하도 학생들이 유채영 씨 따라 머리를 밀어서 전국 학교에서 삭발 금지령을 내렸대요. 보통은 너 머리 좀 자르고 와 하는데 머리 자르지 마!
요즘은 두발 자유화인가?
요즘은 아예 없을걸요? 네, 인권 문제다 뭐 해가지고.
인권이 라이프! 네.
야, 이제 하루 종일 그런 생각만 해요?
아, 생각을 안 하니까 나오나 봐. <laughs> 그냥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살아야 되나 봐.
KBS Joy.